음, 사람들의 인식이 좀 달라졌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How many special people change? How many lives are living strange? Where were you while we were getting high? Slowly walking down the hall, faster than a cannonball. Where were you while we were getting high? Someday you will find me caught beneath the landslide in a champagne supernova in the sky. Someday you will find me caught beneath the landslide in a champagne supernova, a champagne supernova in the sky.
그 이철주 교수님께서는 천구백사십일 년 충남 청양 출생이시고 천구백육십칠 년 서울미대를 졸업하셨습니다. 그 수상 경력으로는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국정국무총리상을 수상하셨고 칠십육 년도에 국전문화공보부 장관상을 수상하셨으며 총 오 회 정도의 대상을 수상하셨습니다. 개인전은, 어, 천구백팔십이 년 그 동산방 초대전을 비롯 시작하여 총 팔 회 정도의 개인전을 하셨고요. 초대전은 천구백칠십오 년 현대 동양화 대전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이루어진 걸 시작으로 하여 백여 회 이상 전시를 참여하셨습니다.
일초 이철주 어, 작가님은 사실은 동덕에서 일찍이 어, 교직 생활을 어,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시다가 공직하시다가 이제 세종대학이나 중앙대학을 이렇게 거치셔가지고 어, 교직을 마감하신 걸로 알고 있어, 알고 있고요. 또 이제 저희 대학과 오랜 인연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계기가 돼가지고 어, 일생을 어, 작업해 오신 자-, 작품들을 저희 이 미술관에 기증해 주시겠다는 그 뜻을 음, 펼쳐주셔가지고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가 받아서 에, 사실은 이런 전시회를 개최하게 된 겁니다.
어, 우리 이철주 교수님은 뭐 다양한 미술의 그 세계를 펼쳐오셨지만 특히, 어, 최근에 이제 수묵 추상의 그런 그 작업을, 어, 심도 있게 해오셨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 한국 화단에서는 그런 수묵, 어, 추상의 분야에서는 누구보다도 어, 손꼽히는 그런 대가로 알려져 있고, 또 이런 분의 작품, 소중한 일생에 모은 작품들이 저희 미술관에, 어, 기증이 돼서 앞으로 기회가 있을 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많은 미술학도들한테 소개될 수 있게 된 점 대단히, 어, 기쁘고 또, 어, 이철주 교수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 부디 저희 동덕여대가 특히 이제 이 회화과는 굉장히 유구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부디 이 동덕여대 회화과가 더욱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어, 이렇게 이왕 이런 전시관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혹여, 어, 앞으로 이 장소를 또 이렇게 활용하고 싶으신 많은 그 작가분들이나 또는 후진들이 있다면은 저희 학교 입장에서는 기꺼이 문호를 열고, 어, 좋은 분들의 작품들을 모셔서, 에, 그 기회를 계속 가졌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더 깊은 미술의 세계를 앞으로도 끊임없이 펼쳐주시기를 기대하며 너무 약소하고 미진하지만 오늘의 이 자리를 함께 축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은 제가 사실은 사적인 말씀이 드리지만은 저 재학 때 어, 이렇게 어, 방과 후에 보, 보면은 어, 클레이 그 테니스 코트에 나오셔가지고 테니스도 이렇게 치시고 그랬었는데, <laughs> 그때 저 학생 때 이제 제가 테니스 코트에서 좀 이렇게 혼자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교수님들이나 직원 선생님들이 나오셔서 테니스를 치세요. 그러면 이제 제가 심판을 봐드리고 <laughs> 그래가지고 굉장히 가깝게 느꼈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이제 회학, 저기 뭐야, 회화과의 교수님이다 하는 그런 것만 이제 이렇게 좀 알고 있었습니다만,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한 것이 벌써 사십 년 이상의 시간이 흐르고 뭔가 예리한 점도 있으시지만은 굉장히 자상하신 분이다 그런 거를 참 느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이렇게 대작을 이렇게 대하면서 언젠가 한 십 년, 십여 년 전에 또 안국동 쪽에서 전시를 하실 때 그때 또 한번 가서 뵌 적은 있습니다만, 어, 저희 대학에 이렇게 귀중한 어, 교수님의 분신이라고도 볼 수 있는 이런 귀중한 작품들을 저희 대학의 거의 대부분을 다 기증해 주신 거는 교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어, 건강하시고 또 축복과 평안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화단의 빈핍했던 토양에서 일초라는 보목과도 같은 존재 의미는 너무도 소중하지만 한결같은 성찰과 상상력, 개척자적 사고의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팔십이 넘은 선생님에게 저희들이 길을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나올 때는 즐거운 마음으로 길을 받아가지고 나와서 작업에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또 축하를 드립니다만은, 네, 이 교수님은 네, 작업 활동이나 또 교육에 있어서 모든 면에 저희들의 롤 모델이셨습니다. 네, 저희 바람이 있다면 사모님과 앞으로 계속 건강을 유지하셔서 유유자적 즐거운 삶을 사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이러한 성대한 잔치를 베푸시는 이 동덕여대 이사장님과 총장님 또 관계자 여러분께 심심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패. 귀한, 귀하의 소중한 백십이 점의 작품을 본교에 흔쾌히 기증해 주신 데 대하여 감사드립니다. 귀하의 분신과 같은 작품을 본교에 기증해서 발전, 후학을 위한 발전과 교육을 크게 기대하여 귀감이 될 것입니다. 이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동덕여대 총장 김명애.
오십여 년 전 동덕여대 회화과의 시간강사로 시작하여 십여 년 세월 전임 강사 조교수로 가르치고 배우며 다듬고 공부하며 오늘의 저를 만든 소중한 날들이었습니다. 국전에서 큰 상도 세 번이나 받고 제 인생의 황금기를 보낸 시간들이었습니다. 그 바탕에 기초학문과 같은 순수예술이 자리하고 있음을 알아야 할 텐데 막상 존중되고 지원받아야 할 이곳이 소외되고 어려운 현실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런 현실을 직시하시고 문화입국의 토대가 될 역할을 자임하고 나서신 학교 당국에 찬사를 보내며 존중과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의 초석이 제가 가본 미국 시카고 미술대학 속의 그 찬란한 미술관처럼 발전하기를 기원하면서 동덕의 무궁한 발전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인분들은 밖으로 나가서 단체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사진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국의 그 대중예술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어, 세계를 지금 어, 석권하고 있고, 그리고 어, 그야말로 어, 무서운 성장세로 어, 좋은 결과를 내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바탕에 어, 순수 예술이 어, 기초가 돼서 나온 결과물이라는 걸 사람들은 생각을 못해요. 그래서 지금 이 순수, 우리 그림의 순수 예술 쪽에 관해서는 거의 무지하다시피 사람들이 어, 관심 바뀌고 소외가 되어 있는 상황이 현재예요. 또 서양화는 이 사실은 출발이 우리 그림이 아닌데 지금 그 서양화가 들어와서 어, 동양화의 그야말로 비교 위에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어, 그건 너무 무지한 얘기고, 우리 기본이 되고 우리의 그 이 우리 역사를 오천 년이라고 얘기하지만 그 역사, 역사의 면면이 흐르면서 어, 이어져 오고 그리고 발전되어 왔고 현재의 모습으로 와 있는 이 저 예술 쪽을 어, 도외시한다는 것은 말, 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한때 중국에서도 어, 서양화 작가들이 대세를 이루고 서양화 붐이 일어났었어요. 그러다가 아, 이건 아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역전이 돼 있어요. 어, 중국의 중국화라는 그림들이 어, 대접을 받고 어, 모든, 모든 경매에서도 어, 훨씬 더 좋은 대접을 받고 있어요. 우리도 그런 그 시대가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그거는 그냥 단순히 어, 기대만이 아니고, 음, 우리가 역사적으로 어, 또는 우리 미술사적으로 이 통찰하면서 또 연구하고 또 어, 개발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인식이 좀 달라졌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한국화에 대한 인식, 어, 한국화를 하는 젊은이들에 대한 인식. 에, 제가 이 그림을 시작할 때만 해도 서양화하고 한국화하고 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한국화가 그때는 동양화라고 했죠. 동양화가 어, 훨씬 이, 비교 우위에 있었어요. 어, 우리 그림이라는 자부심, 또 우리 그림의 미래에 대한 어떤 어, 막연하지만 어, 미래에 대한 환상 같은 것이 있었는데, 요즘 음, 헬조선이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 그림에 대해서도 젊은이들이 그런 생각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좀 아쉽고 앞으로 그게 바뀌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그림에 대한 어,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는 어, 그런 작업을 어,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